오늘 아주 흥미로운 소식이 있었습니다. 어, 프라보워 수비안토 인도네시아 대통령이 어, 브릭스에 가입했어요. 브릭스에 가입한 게 상당히 큰 의미가 있는 게 어, 트럼프가 일월 이십일에 이제 취임해서 동맹국 중심, 글쎄요, 뭐 동맹국 중심일 수도 있고 아니면 미국 중심일 수도 있겠지만 이제 강달러를 중심으로 한 미국 중심의 외교책을 펼쳐나가겠죠. 통상도 마찬가지고요. 이에 맞서서 브릭스가 새로운 멤버를 받아들였습니다. 그동안 문호를 개방하지 않았어요. 근데 브릭스가 문호를 개방한 거는 앞으로 이 트럼프 시대에 미국 중심의 어떤 경제에 맞서기 위해서는 브릭스가 좀 더 강해져야 한다는 그런 어떤 위기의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특히 브릭스가 달러화를 대신할 어떤 통화체제를 고심하고 있었고 트럼프가 이에 대해서 또 관세로 위협을 했었죠. 이 수비안토 프라보워는 상당히 뭐 친중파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첫 취임 이후에 국외 방문지로 중국을 선택하기도 했고요. 어, 뭐 그 정도로. 그리고 우리나라에게는 아주 앙숙, 뭐 앙숙 같은 존재예요. 우리나라 지금 보라매 같은 경우에 지금 계속 기술 유출을 시도했고, 그리고 뭐 자꾸 보조금 그 분담금도 깎아달라고 그러고 있고, 지금 밉상 중에 밉상인데, 어, 그 프라보워가 예, 서방의 일종의 선전포고란 셈이죠. 그래서 이제 서방 대 이 브릭스 중심의 어떤 어, 경제 대결이 앞으로 활발해질 것 같습니다.